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5년 2월 12일 수요일 21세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 6장 10절 말씀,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호음성 개걸링도 보실 분들은 아래 지금 바로 밑에 두 부분 누르시면 상세사항 및 전체 내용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다니엘 6장 10절 말씀. 아멘. 묵상 남용 제시를 보겠습니다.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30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다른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라고 아래 본문 전인 다니엘 6장 7절에서 증거되어 있는 말씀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라고 증거되어 있는 아래 본문 말씀에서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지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도 그가 거했던 땅의 이방왕이나 다른 신들이 아닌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경배했음은 물론 말씀을 따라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변함없이 하루 세 번씩 기도했을 정도의 말씀대로의 믿음, 말씀의 열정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그 이전에도 다니엘은 다니엘 1장 8절에서 9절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라고 증거되어 있는 말씀에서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우상에게 제사한 음식 및 율법에서 금하는 음식을 말씀에 따라 거부함이 있어 그렇게 목숨까지 걸었을 정도의 말씀대로의 믿음, 말씀의 열정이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의 세 친구들은 다니엘 3장 16절 18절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긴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큰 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라고 증거되어 있는 말씀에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세상적 상식적으로는 당장의 풀무불에 던져져 비참하게 죽임을 당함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우상숭배를 거절했고 심지어 재론도 못하게 했을 정도로 말씀대로의 믿음, 말씀 열정이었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요셉은 창세기 39장 9절에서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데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라고 증거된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그 자체로 얼마든지 봉변을 당하거나 보복을 당하거나 심각한 위기를 자처할 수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그렇게 해서는 말도 안 되는 누명을 쓰게 되어 감옥에까지 갇히게 되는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면서 한 구절 말씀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을 정도의 말씀대로의 믿음, 말씀의 열정이었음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전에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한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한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라고 증거되는 말씀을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인간의 현실적으로는 고향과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낯선 땅으로 간다는 것이 당시에는 이동간에 또한 정착지에서 만나게 된 여러 모양의 부족과 족속과 민족들로 인해 크고 작은 위기들을 당하기가 쉬웠고 게다가 목숨까지 잃게 될 수도 있으며 심지어 모든 가족들이 몰사 또는 패망케 될 가능성도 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랐을 정도로 말씀대로의 믿음, 말씀의 열정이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바로 그 정도까지 치열하고 뜨거웠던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과 함께 인간적으로는 연약함 투성이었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까지 불리고 요셉은 벼랑과 애굽의 총리가 되며 다니엘의 친구들은 칠배의 풀무불에서도 죽지 않게 되었던 것일 뿐 아니라 머리카락 하나 그을리지 않게 되고 다니엘은 이방왕 그 자신의 꿈꿈을 그 자신조차 기억하지 못함에 불구하고 환상을 통해 알 수 있게 되며 굶주리는 사자굴에서도 조금 더 상하지 않게 되는 등과 같았을 정도로 그렇게까지 하나님으로 인한 힘과 역사와 이적들이 강렬하고 또 강렬했던 것인데 그 이유와 근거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없는 것으로 그의 철결과 근한에 따라 그와 같은 하느님과 구원일들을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다 하나하나 나타내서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고 게다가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들을 그렇게 공짜와 같은 선물같이 누릴 수 있게 하시는 분일 뿐 아니라 그런 하나님 아버지께 어떤 식으로든 반드시 그 이름으로 나아가고 간구할 수 있게 하시는 구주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 말씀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말씀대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분인 것이며 더 나아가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무엇보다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 공간에 크신 성자이시고 목숨값으로 시대와 날을 넘어 다 이루신 구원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분인 것이고 그는 저 본질적으로 그렇듯 성부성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되 되셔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실제로 말씀의 신앙 말씀대로 믿음 가운데 기뻐 역사하시면서 말씀 그대로 모든 것을 다 실행하시며 하나하나 모두 다 이루시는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페북두란 66운동은 아모스 파트 내가 너희 절기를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라는 제목으로 제게수를 보겠습니다. 신앙생활 어떤 면에서는 생물과도 같습니다. 살아 움직이고 모든 관련된 것들이 서로 서로 역동하는 것입니다. 특히 신앙 따로 삶 따로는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따지고 보면 그러한 것은 말 자체가 안 되는 것이며 사실 그 누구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중심과 모든 것들 진정 순간순간에 있어서까지 시공을 초월하시고 모든 한계와 제한들을 뛰어넘어 다 하시는 분인 것이고 직접 실질적으로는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다름 아닌 진실한 믿음, 곧 본질적으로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과 함께 강력하시면서도 세밀하게 지킬되 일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세상 우리 모든 인생들이, 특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악을 행하고 삶에서 그러한 제약들을 아무도 몰래 숨길 수가 있으며 더 나아가 온갖 세속과 자기 속임과 불신앙들을 반복하는 등 같은 병들고 죽었다는 신앙 속에서도 주여 주여 할 수도 있고 교회도 잘 나갈 수 있으며 예배도 자기 나름 잘 드릴 수 있고 목청 높이 열심히 찬미도 할 수 있으며 직분이나 헌신도 있어도 참 대단할 수 있고 심지어는 발신지 금식에 철저했을 때 다른 사람들 이상으로 철야기도나 새벽기도 등 같은 특별작전까지도 할 수야 있을 것이지만 그건 하나님께서 중심을 잃거나 변질된 그런 신앙 아닌 신앙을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고 그러한 자들이 드리는 천천의 수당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이라 할지라도 받지 않으시는 것이며 그러한 것에 대해서는 아래 본문뿐 아니라 특히 말라기서 전체적으로도 구약과 신약 성경 전반적으로도 아주 잘 기록되어 있고 발견할 수 있으며 유추할 수 있는 것이듯이 오히려 가증스럽게 여기시고 심지어는 바로 그 자체로 하나님께 있어 진노의 제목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반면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모하면서 읽고 들으며 실천하기 위해 갈망하고 증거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자들은 사실 그럴수록 스스로 힘을 어렵다는 것을 더욱 발견하기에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처럼 다양한 예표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대 동을 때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 믿고 의지했든지 또는 우리도 같이 오신 메시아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어쨌든 어떤 식으로든 반드시 오직 구주 십자가를 더욱 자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 되신 성령이나 하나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 더 제약들과 싸우고 혹범하게 된 제약들은 그 어떤 간구보다도 앞서 즉시로 회개하고 돌이키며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으로 주야로 더욱 치열하게 몸부림치면서 나아가게 되는 것인데 게다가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까지도 본질적 말씀 육신에 대해 이 세상에 오신 분인 것인데 진정 그러한 자들은 그 누구보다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아시는 것이고 말씀 약속된 대로 하늘 힘과 응답과 복들 등을 생생히 나타내시고 경계하실 뿐만 아니라 말씀 그대로 앞서가시어 예비하시고 책임지시고 응답해 주시고 싸워주시는 것이며 세상 직접 실제적 경험적으로 말씀의 성령께서 기뻐하시고 생생히 역사하시어 세상에 주지 못한 하늘의 힘으로 채우시며 충만케 하시고 더욱 큰 믿음 견고한 말씀의 신앙을 이끄시며 그와 함께 가면 갈수록 더 말씀의 영신 성령님으로 더욱더 충만케 되면서 말씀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말씀 중에 말씀인 복음능들로 차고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러한 자들 올려드린 경배들마다 하나님께 열납하시기에 합당한 예배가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그들의 기도들마다 그 이상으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단지 옷자락 붙잡는 정도의 모양과 상황의 기도라고 또 들으시고 심지어 그가 기도하기도 전에 다 들으시며 준비하시고 모든 것을 더하시곤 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 그러한 자들의 찬양들마다 기뻐 받으실 뿐 아니라 그러한 찬양과 함께 사람이 못할 하나님의 힘과 능력과 사건들도 생생하게 나타내시고 체험케 하신 무엇보다 그의 가정이나 골방의 자리들이 그 자녀들이나 동역자들이 그의 광주 특반주 그릇들까지 더 나아가 교회나 일터, 학교나 온 지경에서 진정 그가 어디를 가고 누구를 만나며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친밀히 동행하시고 그가 오른손 이끄시며 신실하게 갚으시고 채우시며 온전히 연락하시고 대신 싸워주시며 상승부터 은혜와 능력들로 예비하시고 형통케 하시면서 산 예배 현장, 산재물 같은 신앙이 되게 하실 뿐 아니라 진정 그 자신부터 해서 그의 온 지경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임재와 영광들이 가득한 과 함께 땅 가운데 임해 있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생생하고 강렬하게 보고 느끼며 경험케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그러한 믿음을 다른 말로 깨어있는 신앙, 살아있는 믿음이라 부르고 바로 그러한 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백성이라 부를 수 있는 것이며 그와 함께 온갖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 같은 하나님 나라의 일들로 넘치도록 하실 뿐 아니라 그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무엇이든 도맡아주시며 혹시 이런 데 있더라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것이고 진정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며 모든 것을 정말로 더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고 실제로 생생히 누릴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 인생들 하나님을 사모하고 말씀도 살아있는 신앙에 있어 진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정도의 차원일 수가 없으며 또 하면 좋다, 이왕이면 좋다 정도 많을 수도 없는 것인데 사실 그러한 말씀의 몸부림 자체가 신앙이고 영성이며 생명이고 능력이며 하나님의 역사이고 하나님 나라의 사건이며 무엇보다 온사 천지 만물이 말씀으로 창조된 것이에 무에서 유래의 능력이자 창조력이며 생명의 본질을 알 수 없는 것을 특히 다시 한번 강조하면 전지전능 영신 성령님의 별칭이 말씀의 영이신 것이며 근원적으로 모든 힘과 능력도 복과 열매들 중심에 있어 근본적 실체이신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진정 바로 말씀과 자체에서 오직 말씀화 되시어 말씀과 함께 말씀의 모든 신앙을 다 이루신 분인 것이기에 말씀의 신앙 근본적 본질적으로 하나님과 진정 하나님이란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실상 기동도 한 번에 이르기까지 생각 이상 상상에서 직결되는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바꾸면 오늘 내가 그러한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지 못하며 말씀보다 제 세속, 소경, 강박, 탐욕, 미움, 이면에 더욱 가깝다면 이미 병든 신앙이거나 또는 충분한 신앙 상태임을 반증하는 것일 수 있는 것이고 적어도 미지근하거나 잠자는 신앙이거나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면 분명한 것이고 심지어 어쩌면 이미 진노 가운데 있거나 진노가 임박해 있음을 내포하는 것일 수도 있는 것인데 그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에게는 실상 하나님께서는 더욱 사랑하셔서라도 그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매료된 아비의 심정으로 더 이상 악을 반복하지 않고 하루바삐 돌이켜 속해지는 믿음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시간까지 은혜와 응답과 복들보다는 사람 막대는 인생책들 등과 같은 징계도 아끼지 않으시곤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다 그러한 변질되고 맛을 가는 신앙들이 있어 방법이 없거나 돌이키고 역전됨이 심히 어려운 것일 수만 없으며 게다가 아주 먼 것일 수도 없는 것인데 사실 어떤 면에서는 아무리 큰 죄악들을 범했고 심지어 집낭 탕자보다 더 멀리 와 있다고 해도 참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이거나 억만 죄인이라고 해도 불가능일 수 없고 복잡할 수 없으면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의 구원이 우리들이 생각하고 상상 이상으로 강력한 것이고 근원적으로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이야말로 다 표현 못할 정도로 강력한 것으로 그렇게 실제로 그 어떤 상황들일지라도 다른 무엇보다 그 있는 자리 단지 예수 십자가를 붙잡으면 다시 말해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어떤 식으로 오직 한번 구주의 십자가를 붙잡으며 실제적 직접적으로는 그 이름 확실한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 덧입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차고 넘치는 나를 포함 온 세상과 전 인류 모세가 공부받을 것이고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고 우리 인생들 상상도 못하며 심지어는 영생에 이르기까지 모든 죄와 문제들, 사망과 심판들, 그리고 그에 있어 모든 대속과 나음들, 역전 생명들이 될 수 있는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만한 구원과 그래서 성령의 시원을 넘는 전진 하나님의 힘과 실제들, 하나님 아버지 창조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하셔서 말씀 그대로 믿고 기억하며 의지하고 자복하며 돌이키고 간구하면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실제 그때 말하지 않은 구원의 우물을 맛보듯 언제든 또는 사막의 옷을 만난 듯이 값없이 누리며 그 한가운데로 실제 빠져드시게 되는 거죠. 그와 함께 상황과 나음, 회복과 역전들, 반전들 등과 같은 세상에 줄 수 없는 신령한 힘과 은혜들, 하늘의 권능과 효력의 생각에서 강력하고 실질적으로 있게 됨을 발견하게 되고 또한 경험이 되는 것인데, 뿐만 동시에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 섭리하시고 구주 예수 십자가 목숨과 구원과 그러면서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더입어 더욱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말씀을 주야로 더 읽으며 들으며 묵상하는 일부터 가장 긴급이 되고 때로는 손해보고 어렵더라도 하나라도 한 번이라도 말씀 가까이하고 갈망하며 더욱 말씀도 실천 증거하기 위해 몸부림침과 함께 갈수록 더 은혜되고 역전되며 더욱더욱 그 치열한 산신하고 강건해질 수 있게 되는 것이며 그와 함께 직접 말씀에 있은 성령님으로 더욱 충만해져 근원적 말씀 안에 있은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나님과 은혜들 더욱 강렬해지게 되는 것이며 더 나아가 그로 인해 갈수록 더 한 번이라도 더 사랑을 행하고 공의를 실행해 나가기 위해 사력을 다하게 되고 심지어 목숨까지 아끼지 않는 강한 군사 같은 신앙까지도 되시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그러한 자들마다 그 모양과 정도, 강도는 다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오늘 이 땅 가운데서도 바로 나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복들이 얼마나 가깝고 빠르며 놀라운지 생생하게 경험케 되는 것이며 성경에서나 역사적으로 볼 때 수많은 상황들에서 확인되며 증거되어 실제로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이 분명하고 또 분명하나 설령 그렇지 않고 만에 하나도 요셉처럼 어느 정도의 시간 동안 더디고 응답이 안 보이며 오히려 시련이 생기고 여전히 어려움들이 지속되고 있다면 그 이유는 한 가지를 알 수 있는 것이요, 바로 그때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 머리카락을 다 아시며 절대 실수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인한 더욱 놀라운 역사와 영광도 예비되어 있는 것이고 진정 더욱 큰 뜻과 계획들을 위한 연단과 그것도 준비된 시간들인 것이 뿐만 아니라 사실 그런 가운데 당장에는 피하고 감당할 수 있게 될 수 있는 정도의 하늘의 힘과 지혜들은 별도로 허락하시는 것이고 더 나아가 여러 모양의 그러한 시기나 상황에 합당한 만큼의 능력이나 도움의 손길들, 견고한 믿음이나 은사들, 필요하면 상상도 못할 방법들이나 이적들까지 주시다가 언젠가 결코 머지않아 모든 게 합력하여 선임을 보여주시고 정말 제대로 된 믿음에 맞는 것을 하면 결국엔 반드시 하나님의 살아 역사를 뜨겁게 고백하고 찬미하며 간증하지 않을 수 없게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 절기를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내가 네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내 노래소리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모스 5장 20, 24절 말씀. 아멘. 이상 도만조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설교 게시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라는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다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모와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된 날마다 넘치게 축복합니다. 더 이상 열방 곳곳에 영적한 복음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재중의 역사 불결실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로 믿사 더욱더 충만하고 강렬하게 해주셔서 제대로 되고 온전하고 순전한 말씀의 신앙, 치열하고 뜨거운 말씀의 열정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제 믿음의 선배들 다 그 땅 경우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최우선으로 두며 목숨까지 아끼지 않을 정도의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들이 되고 그러한 믿음들이 이 세대 열방, 이나의 민족과 교계, 시찰, 노예 가운데 더 많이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부흥의 불길, 제 종교개혁의 불길이 되게 주시옵소서. 내가 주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말하다 그런 모든 제약과 음부의 권세들아, 질병들아, 위기들아, 절망과 불가능일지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치유되라, 정결케 되라, 구원케 되라, 새롭게 될지어다, 역전케 될지어다. 예수 완전 기도드립니다. 아멘.